안녕하세요.
저희는 베이비돌 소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베이비돌 드라마를 찍을 텐데요. 제목은요,
케이팝 스타.
스타이고요.
베이비돌이 막 노래를 하는 거예요.
K-팝 스타.
네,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레디
액션! 심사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왜?
너네 바로 오디션 볼 거니?
응, 방금 볼 거지. 얼마나 노래 잘해.
아우, 너무 떨린다.
심사위원.
나는 1번이야.
나 5번이야.
야, 여기 있어,
아, 나 2번이야.
심사위원.
아, 너 3번이네?
자, 나 먼저 갈게.
그래. 심사위원입니다.
파이팅!
첫 번째.
첫 번째 대기자 빨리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윤하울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부를 노래는요, 나도 여자예요입니다.
네, 그럼 한번 불러보세요.
네.
폰 보여, 폰 보여. 폰 보인다고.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 그거 대기실로 가주세요.
네.
2번 후보자 나와주세요. 2번 후보자.
2번 나와주세요.
2번 후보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그 두엣을 한다고 한 명은
아, 듀엣 안 하기로 했어요.
아, 안 하기로 했군요. 일단 2번 후보자 소개해 주시고 부를 노래 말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이공주입니다. 네. <laughs> 오늘은 제가 리셋을 부를게요. 자, 음악 주세요.
근데 나는 노래 하나만 틀어주면 안 돼?
잘 들었습니다. 이건 무슨 노래였나요?
리셋입니다.
Who Are You인가요?
예, 맞습니다.
이 노래 좋았고요. 그러면은 잠시 대기실로 들어가 주세요.
대기자
3번 후보자 나와주세요.
야, 나 노래 아무거나
하고 있는데. 소개해 주시고요. 부른 노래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3번 정하영입니다.
3번 후보자 정의.
네, 노래, 무슨 노래 부를 겁니까?
잔소리 노래요.
네, 그러면 한번 불러보세요. 장난치지 마십시오.
이거 춤이에요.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 돼. 여기 돼.
끝!
네, 잘 들었습니다. 일단은 모든 후보자들 다 나와주세요.
얼굴 나와.
네. 모든 후보자 다 나와주세요.
머리가 삭발이 됐어요.
네, 괜찮습니다. 여기서 잠시만요. 네, 모두, 그거 점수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일 높은 사람을 뽑을 것입니다. 일단은, 그 백설공주 심사위원 먼저, 일단은 이쁜이님은, 3번, 2번 후보자는 몇 점을 주실 건가요?
저는요, 4점을 줄 거예요.
네, 별점 4점을 줄 거고요. 그 다음에, 3번 후보자에게는,
3번 후보자에게는 5점을 주겠습니다.
오. 그러면 1번 후보자에게는요?
내가 제일 잘 나가.
4점으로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에 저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1번 후보자에게는요, 5점을 줄 거고요. 그리고 2번 후보자에게는, 2번 후보자에게는요, 5.5를 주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3번 후보자에게는 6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 5개 중에 아니지.
아, 별 5개 중에서는
야, 얘도 그럼 5.5 했는데. 그러니까 5, 5개잖아.
10개 중에 하자, 10개.
거의 10개 중에.
그러면은요, 10개 중에고요. 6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많은, 그분은,
일단 총합해서 합계가 제일 많은 사람이 뽑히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바로, 두근두근두근두근 3번 후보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점점점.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나중에 상품을 가지도록 하겠고요.
상품 뭐예요?
상품 차 2대하고 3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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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억.
상품은 차 두 대하고 집 한 채.
네, 시끄러운 거 좀.
대단하다.
네, 이제 끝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바이.
베이비도우기 안녕.
안녕.